여기 선 하나 그어주세요. <laughs> 저한테 이제 든든한 프로님이 있어가지고 전 걱정 없이 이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의상도 체인지 하시고.
프로처럼 좀 멋있게 입고 싶어서 레드와 블랙으로 제가 또 입어봤죠. 저희 이제 세 홀 돌 거예요. 파4, 파3, 파4, 그쵸?
그쵸?
프로님, 그럼 제가 드라이버 치고 두 번째 치시는 게 낫지 않아요?
네, 그쵸. Good shot.
뭐야?
오, 넘어갔다. Good shot.
10m 더 커졌어요.
실전파네. 실전파야. Good shot.
오, good shot!
와, 진짜 잘 맞았다.
오, 진짜 잘 치신다.
다 갔어.
와, 180m를 쳤다고요?
와, 180m.
오늘 잘 봤는데요?
와, 가세요.
제 차례인가요?
네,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와, nice!
Good shot!
Nice!
와!
자, 보시면은 이제 lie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잖아요.
네.
그럼 이제 왼쪽을 보고, 네, 이제 거리감만 맞추시면 될 거예요.
네. 저기 뭐 그대로 똑바로 치면 되죠?
오? 잘 친 것 같아.
잘 친 것 같아!
Nice! Nice par! Nice par!
<laughs> Nice 파!
Nice!
Nice! 와!
파!
아! 아유, 잘못했어.
Good shot! 벙커!
힘들어가가지고. 오, good shot!
Good shot! 와, nice on!
오, 뭐야, nice! Help!
이제 제가 올려드릴게요.
Help me!
어우씨. <laughs>
오, nice!
됐다.
네?
한 번 더 하셔야 되는데, 칭찬하지 말 걸 그랬나?
성질 났어, 지금.
아. <clears throat>
와!
와, nice!
파! Nice 파!
다음 판은 프로님 찬스 써서 시작해볼까요?
제가 그럼 티샷으로 쳐볼까요?
네.
오! 오! 아, 잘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잘할 수 있죠?
잘했어요.
네.
네.
Good shot!
오, nice. Good shot. 오, nice! 아, 아유, 조금 짧다.
파포리긴 했는데.
오, 그래도.
Nice, 그래도 잘하셨다. 이제 해나씨.
더 칠걸.
피칭 치자고 제가. 피칭에 저기 떨어졌으면 붙었는데. Nice!
오, nice. 와, 오케이.
아, 더블. 티샷 그린 근처 갖다 놓고
어떡해. 아, 졌잖아요. 진 거죠?
일단, 예. 내기는 처참하게. 그쵸, 어쩔 수 없어.
아니, 근데 잘 치셨어, 진짜.
아, 근데 실장님이 너무 잘 치신 거예요.
솔직히 연습, 네, 실장님 너무 잘 치셨어요.
제가 준비한 게 있었는데 미리 안 드려서 그랬던 것 같긴 해요.
뭐요?
잠시만요. 제가 모자를 준비했었는데
조명이 엄청 셌거든요, 여기. 제가 그래서 시야가 가려가지고 약간 실수가 많았어요. 아쉽네, 아쉬워.
제가 너무 늦게 드렸나요?
그죠?
<laughs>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잘 어울려요?
네네.
쓰고 치면 잘 칠 것 같은데.
어떻게? 다시? <laughs>
<laughs> 실장님, 어떠셨어요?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네.
해나 씨의 열정에 깜짝 놀랐어요.
아, 그쵸. 제가 조금이라도 이제 실장님의 실력에 좀 가까웠으면 재밌었을 텐데, 그죠? 아, 아쉬운데. 다음 저희 FW 신상도 또 나온다면서요.
네, 예쁜 FW 신상 가지고 다음엔 필드에서 만날까요?
그럴까요? 진짜 프로 같고 예쁜 걸로 만들어주세요.
네, 꼭 챙겨갈게요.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 FW 우리 필드에서 한번 만나요. 정말 많이 이것저것 보다가 쏙 마음에 드는 댓글이 있어서 여러분께 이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최땡땡님께서 이제 보내주신 댓글이에요. JDX 골프웨어 흥해라. 해나 언니가 모델이니까 하트. 요즘 골프에 빠져 있는데 골프복이 없어서 어떤 걸 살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해나 언니가 모델인 거 보고 바로 들어왔답니다. JDX와 함께 예쁜 옷 입고 예쁘게 재미있게 골프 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축하드려요.